아버지는 그렇게 알고 우리 아버지는 이렇게 해달라고 했다 그건 성우 아니야? 우리 아버지는 용이 나왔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이 나무에 고추가 빛나는 고추가 뭐라고요? 빛나는 고추가? 빛나는 고추가 달려있었다고요? 네 그랬대요 몇 개가? 그런데 얘기를 들어보니 큰 나무에 에이, 빛나는 왜? 작은 고추가. <laughs> 작... 왜 작은을 빼고 고추만을 얘기하는 이유는 뭡니까? 분명히 큰 나무에 빛나는 작은 다녀, 고추가 달렸다고 <laughs> 그는데 솔직히 얘기하세요. 왜요? 큰 고추 얘길 바랐습니까? 분명히 여기에는 작은 고추라고 써 있는데 작은을 빼고 고추만을 얘기하는 이유는 뭡니까? 바로 오늘 생일인 전날 아버지가 꾸셨군요 얼마나 작았답니까 다시 한번얘기하시죠 얼마나 작았대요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였습니까 아 크기가 아, 잘그 모르는군요 네. 청양고추 정도 조그만 거꽈리고추 오이고추 태국 고추 아, 태국 태, 월남 고추 월남 고추